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한화이글스 이야기, 이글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리어입니다. 한화이글스가 리그 3주차를 맞이한 성적은 3승 1무 2패입니다. 첫 주에 2패, 둘째 주에 1승 4패, 그리고 세 번째 주에 올린 성적은 3승 1무 2패를 거두었습니다. 처음 두 주 동안 당한 6패 중 5패가 지난 시즌 우승팀과 준우승팀에게 당한 것임을 감안하고 그것을 제외하면 4승 1무 3패로 꽤 괜찮은 성적입니다. 하지만 그 5패 역시 아쉽게 패배한 경기이기 때문에 팬들의 뇌리엔 아직도 우리가 지난 시즌처럼 혹은 그 전 시즌처럼 압도적인 꼴찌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생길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SSG에게 6승 10패를 당했고 키움에게는 4승 12패를 당했던 한화이글스가 두 팀에게 5패를 당한 것은 그간 양팀과의 전적을 감안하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상대 전적 3승 1무 12패의 삼성과 4승 12패의 기아를 초반이긴 하지만 각각 1승 1패와 2승 1패를 거두었다는 것은 고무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까지 리그에서 압도적인 최하위였다면 이번 시즌 한화이글스는 상위권 팀들과는 힘들 수는 있어도 리그 중하위권 팀들과는 그래도 해볼 만한 전력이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지난 시즌 8승 8패로 유일한 5할 승률을 기록했던 KT와의 3연전도 아쉽게 1승 1무 1패를 거둠으로 5할 승률은 유지되고 있지만 일요일 경기를 제외하면 한화이글스는 좋아졌다라고 할 수 있을 만큼 팀의 타선은 짜임새가 생겼고 선발 투수들은 버티는 힘이 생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록 일요일 경기에 남지민이 최악의 투구를 보여주며 경기를 내주었지만 9회 초 2점을 뽑아내며 영봉패를 면한 한화이글스는 다음 주에 있을 두산 LG와의 홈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여지를 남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팀의 해결사 역할을 해주는 채은성의 영입과 외국인 투수 한 명이 이탈했지만 버텨주고 있는 선발진에서 그 힘이 나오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록 현재 한화이글스의 선발 WAR은 16일 현재 리그 8위를 기록 중이며 퀄리티 스타트는 적지만 선발 ERA 역시 리그 8위를 기록 중인데 이는 16일 남지민의 1이닝 7실점이 반영된 성적이고 그 이전까지만 해도 리그 4위의 선발 WAR과 선발 ERA를 기록했을 정도로 선발 투수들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화이글스가 좀 더 분발하기 위해서는 리그 9위의 득점권 타율을 기록하고 있는 타자들과 리그에서 가장 많은 불롱과 리그 유일의 0세이브를 기록하고 있는 불펜의 분발이 필요한 때입니다. 현재 한화이글스의 상황을 요약해보자면 선발 양호, 중심타자 양호, 득점권 집중력 불량, 불펜의 집중력 불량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돌아오는 주간 두산과 LG를 홈에서 맞이하게 됩니다. 선발 투수들의 분전 그리고 타자들의 집중, 마지막으로 불펜이 지키는 야구를 하며 다음 주에도 꼭 좋은 성적으로 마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신 3주차의 한화이글스는 어땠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한화이글스 이야기, 이글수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리어였습니다. 끝.